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붕어빵 남매입니다.
붕어빵 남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설빙에서 나온 인절미 라떼와 흑임자 라떼.
그리고 마카롱 두 종인데 여긴 버거 모양의 마카롱이고 여긴 삼립빵 콜라보 제품입니다.
네.
내가 골라줄게.
뭐부터 할까?
모르겠.
뭐야? <laughs> 그럼 골라준다는 말을 왜 했어?
아, 그러면 버거 먼저 먹어보자.
일단 그래.
버거? 그래. 단짠단짠 버카롱.
네. 네, 이렇게 3개 들어있고요.
진짜 제대로 햄버거 모양이에요.
귀엽다. 귀엽네.
깨는 진짜 깨인 걸까? 마카롱에 깨라니.
아, 두께가 상당해요.
뽀또!
아, 뽀또 냄새다.
치즈 마카롱이라고 써있긴 했는데 진짜 뽀또 냄새가 나네.
아, 씹으니까 단면이 이렇게 됐고요.
뽀또 맛이에요. <laughs> 뽀또 그 가운데 크림 먹는 맛. 안에 네모난 게 치즈인가 봐.
치즈.
진짜 치즈.
이거 깨가 진짜 깨가 아닌 것 같은데? 맛이 깨 맛이 아니야. 그리고 반 갈라 먹었을 때 안에 씨가 없는데?
근데 씹으면 깨야.
근데 깨야.
어머, 어디 갔어? 음.
괜찮다.
괜찮네.
음.
괜찮아요.
근데 안에 이거 빨간색과 초록색 이게 크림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뭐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요, 이거.
모양만 보고 솔직히 겁먹었었는데. <laughs> 사실 편의점 음식 중에 모양 예쁜 거 치고 막 그렇게 선방한 게 별로 없잖아.
어머, 진짜 참깨네.
자, 다음 두 번째.
삼립빵과 콜라보한 제품입니다.
동글동글 빵카롱.
뭔가 색깔이 그거 같아. 그 아이스크림. 세 가지마다.
아이스크림, 삼색 아이스크림.
<laughs>
아, 그 컨셉인가 보다. 여기 분홍색은 예, 보름달.
보름달. 크림빵?
진짜 크림 그거예요. 초콜릿색은 예, 단팥빵. 보름달.
보름달빵. 토끼가 그려져 있고요.
예, 이거 두께는 대략 이렇게 두꺼워요. 생각보다 얇지 않고요. 꼬꾸 두께보다 좀 더 두꺼워요.
보름달빵에 딸기 맛이 있었어, 근데?
보름달 자체가 그냥 딸기 크림 아니야?
꼬꾸 맛이 진하고, 아, 괜찮은데?
얘 빵카롱이다 보니까 꼬끄에 더 집중을 한 느낌이거든요.
<laughs>
되게 쫀득거리고 진해요.
다음 거.
그 다음 크림빵. 아주 조금 땅콩 맛이 나.
그렇게 크림빵스럽지 않은데?
그치?
그냥 바닐라 쫀득한 바닐라 마카롱 맛?
우유 맛? 땅콩우유.
땅콩우유 맛.
땅콩우유.
아몬드 우유?
응, 아몬드 우유 맛.
아몬드 우유 맛.
자, 다음 거. 단팥빵. 그래도 크림층이 색깔이 좀 특이해요.
제일 안 쫀득거려요. 아까 버카롱이랑 비슷한 식감이야. 팥맛이에요.
팥맛. 비비빅.
비비빅 아니야. 그 비비빅 말고.
뭐 맛이 봐.
이거 팥빙수 맛인데?
<laughs>
그러니까 깐돌이처럼 그 팥이랑 얼음만 갈린 맛.
나는 먹은 거에 역순으로 제일 맛있어.
달다구리한 걸 먹었으니까 마실 걸 마실 차례. <laughs>
자, 여기요.
인절미를 먼저 먹자.
그래.
인절미? 인절미. 하필 하나씩 사가지고 따라 마셔야 되겠어요. 인절미 라떼, 설빙 인절미 라떼.
<laughs> 아, 이 맛이구나.
아, 그렇구나.
<laughs>
<laughs>
인절미 두유 같은 그런 느낌.
근데 맛있는데?
뒷맛은 맛은 그래?
이게 왜 그렇구나가 나왔냐면요. 그 설빙에 인절미 빙수에 얼음이랑 인절미 가루만 퍼가지고 이렇게 먹었을 때 입안에서 녹여 먹은.
이런 게 나와가지고 그냥 딱히 뭐 별것도 아니구만.
진짜 예상하는 그 맛.
음,
야, 담당자 누구야?
<laughs>
이런 걸 런칭해. 세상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담당자님 반성하세요.
맞아.
네, 인절미 라떼는 그렇구나 였습니다. 근데 사실상 우리 모두가 기대했던 건 흑임자 라떼잖아.
그지, 흑임자. 얘도 미숫가루 분말 들어가네. 1.5%?
색깔은 정말 흑임자색이에요.
예, 색깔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회색.
정말 회색이죠?
여기 괜찮은데?
이건 괜찮다. 아, <laughs> 다행이다.
맛있어?
<laughs>
이거 잘 나왔다 이거.
완전 그 시판에 파는 그 검은콩 두유 맛에다가 흑임자 향 넣은 느낌이야.
맛은 단맛은 둘 다 비슷해요. 약간 달고 그냥 구수하다?
올려주세요.
네, 이렇게 마카롱과 설빙 라떼들을 맛을 봤어요.
네.
마카롱 중에서는 나은 게 솔직히 여기 빵카롱의 단팥빵이 제일 나았던 것 같아 나는.
음료 중에는 여기 흑임자 라떼가 더 맛있었어요.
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